레버넌트 치고 나가겠. 아니, 그래도 나 안 뜨던데.
<laughs> 아, 근데 그런 거 있어.
그거 경탄용 영어로.
그 같은 게임 영상 이렇게 계속 보잖아. 이게 별의별 사람 다 뜨긴 해. 나도 로아 그 영상 한창 볼 때, 뭐, 누구지 하는데 이 사람 거 막 뜬 적 많아. 그렇게 흘러 들어간대.
아무튼 이건 닦자.
오케이,
잠깐 왼, 아니 이 새끼. 아, 두 팀이다, 두 팀. 노란색, 주황색 두 팀.
아, 저
일단 겉에 파밍.
오케이.
아, 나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한다.
아, 너도 오랜만이야?
저 FPS 멀미 올라 그래.
어우, 씨. 그거 있긴 해. 오랜만에 하면.
나 지금 너무 오랜만에 하거든. 다잉라이트만 하다가.
<laughs>
그 다잉라이트도 마우스로 하는 게 아니라 패드로 게임을 해가지고 지금 마우스 하는 게 느낌 이상해.
<laughs> 어색해?
어색해.
야, 너의 주총 있다.
이렇게 너프 먹기 전에 뽕 뽑아. 아씨, 뭐 플랫라인에 보급이 쳐나와.
저거만큼 좋은 것도 없는.
중탄창.
리얼 국밥인데 국밥.
중탄? 오케이.
카다에 내렸는지를 안 봤네.
응?
카운트다운에 내렸는지 안 봤네. 그래서 한 번 싸우면 카다에 내렸으면 카다에서도 무조건 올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맞긴 해.
경탄창 3렙 필요해?
Yes.
오케이.
어, 여기 집인 듯?
그거 싸우면 안 된다 지금. 일단 약간 간을 보자. 이거 우리가 먼저 싸우면 무조건 이기고.
오케이. 피가 끓긴 한데 참아볼게.
카다까지만 가자. 카다에서 카다 있으면 카다 잡던가, 없으면 그냥 까빠만 먹고 다시 오자.
오케이.
카다 가운데 까빠 확정이니까.
따라오는 소리 나는데? 뭐지?
따라오는데?
올라오라 해. 우리가 윗각이야. 아니, 탄창 버릴게. 나 탄창 여기다 버린다.
응, 그거 가는 길에 버렸죠.
핑 안 찍을게. 쟤 먹으면 안 돼.
야미.
그리고 밑에 까빠 먹으러 가자.
아, 중앙이 까봐야.
까빠 확정이야.
아, 알고 만드네.
다른 총도 연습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잇몸 아니면 잇몸이야. 잇몸 아니, 이빨 없으면 잇몸으로 가서 싸워야지.
<laughs> 맞긴 한데, 약간, 내가 좋아하는 총을 버릴 수가 없네.
오케이, black market.
아, 쟤는 안 싸우네. 총소리가 안 나. 아, 싸운다.
갈게요?
야, 이제 가야 된다. 가자.
오케이.
한테야, 너 밑에 실베 하나 떨어졌어.
저 친구가 먹은 듯.
어.
가가, 우리 팀 안 와.
버려, 버려.
오케이.
노바 극한의 farming 중.
버리는 거 익숙하긴 해.
진짜 아예 올 생각이 없는데.
아까는 내가 두 명한테 버려줬는데. 거의 다 왔어.
안 들어가고 있어. 점프해. 끝나면 들어가자.
오케이. 멀리서 쏠게.
아니야, 쏘지 마.
쏘지마.
완전히 끝나면 가자. 어떻게 또.
얘네 빠지는데? 건물 밖으로?
아직 안 끝났거든. 다, 아, 옥상 먹자.
오케이. 왜 이렇게 짧아? 왜 이렇게 짧아지? 아, 이게 안 되냐. 야, 옥상 온다.
어, 죽겠다.
옥상! 옥상 둘. 하나 떨어졌어. 그거 하나 잡으면 없습니다.
어.
오, 좋아.
노바 이제 왔어.
나 방 볼게, 여기.
아니야, 너 그냥 숨어 있어.
오케이.
어.
살린다.
어? 아, 저 개핀다. 저 피 이 정도면.
어,
오케이, 항상했나.
노바 템 farming 오지게 하지 않았나?
그거. 오호.
아, 살리러 갔구나. 밑에 피닉스 버려줄게.
오케이.
야, 까빠먹고 피닉스 먹어라.
나 빠빠 살고 있음. 괜찮.
어. 아, 그 마우스 잡는 게 이상해.
안 되겠다. 샷건으로 가자.
Recharging my shields.
근본 조합으로 가야겠다.
Healing. New kill leader appointed.
New kill leader? Interesting. My favorite kind of loot. The kind that's all mine. Nice choice.
카운트다운 한 팀 있다.
카운트다운?
카다? 카다 있다고요?
지금 이거 올라온 소리 아니에요?
이거 한 거 아니야?
다리 올라오는 소리.
아, 그런데 이거 여기 있지. 켜져 있구나. 근데 아니 잠깐만.
그거?
나 이것만 먹고
비가 긁는다 서로.
가자. 일단 밀로 가자. 이렇게 와서 여기로 들어가지고 잡던가 해야 되겠다.
오케이. 저거 미음 미음 되는 거 한글 닉네임 아닌가? 또 버그 있잖아.
아니야, 저거 특수문자 나오도 저렇게 들어.
아, 그래?
그냥 얘네가 에펙에 만들 때 폰트를 되게 대충 만들어가지고 지들이 지원 안 하는 폰트는 다.
Never mind.
배터리 필요하면 말해.
나 8개.
아, 오케이.
Long way to the next ring. Lots of ground means lots of treasure. Replicator being delivered. Replicator dropping.
가운데 있다, 가운데.
아, 보인다. 와. 너 하나 눕혔다. 궁 준비해. 들어갈 거야.
응?
니거 궁 준비하라고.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고?
어, 써.
공간 갈라, 그냥.
Q 써줄게.
야, 위에 하나, 따로 하나? 따로 국밥 하나고.
이거 안에 형이 도와줘.
안에 들어와. 잡았어. 마지막 하나?
둘 다 잡았어?
어, 두 명 잡았고, 마지막 하나. 도망간 놈 어디 갔나?
안 되겠구만.
이게 마스터?
뭐야.
이게 마스터.
아, 이러면 지원이 되잖아.
<laughs> 씨.
나 솔랭 전사로.
근데 맞긴 해, 맞긴 해.
<laughs>
나도 버스 같은 거.
방법이 좀 하네.
이게 마스터?
그냥 윙맨은 점도트가 맞지.
근데 저도 다른 가면은 겁나 못해요. 다른 가면 나도 막 다이아 랭크 하면은 나도 막 쭈구리죠, 쭈구리.
가랭이 뭐야.
진짜 잘하는데.
다이아?
아, 다랭부터는 진짜 너무 안 되더라. 바보가.
다이아 빡세 보이긴 해. 내가 치킨풍 방송 보거든?
아, 개빡세.
거기, 그러니까 걔도 잘하는데 상대도 잘하던데.
개빡센데.
New kill leader? Into optics here.
와, 몇 개가 나오는 거야.
Key here. You're coming with us, beautiful.
킬? 킬 먹고 열면 되잖아. 킬포 몇 개냐?
응?
한 개, 한 개, 한 개요, 한 개.
킬 포인트. 한 개야. 아예, 하나도 못
뭐가?
킬 포인트 몇 점 먹었냐고.
아, 킬포. 나 한 대도 못 때렸어. 이거 킬포 이거 하나도 폭탄으로 먹었어.
날 보는 것 같, 날 보는 것 같아.
<laughs> 임지훈 2.
<laughs> 아, 슬프다, 슬퍼.
아이디 바꾸면 그냥 눕2로?
Time's up and we're not in the ring. Move now.
그냥 노블해라. 우리끼리 지원하자.
<laughs>
잘 하니까 갈 수 있을 것 같은 거 내가 하자고 한 거야. 지금, 지훈이.
오, 예. 미쳤고. 설마? 아, 까비.
Care package on the way.
아, 근데 지금 바꾸기에는 7배가 너무 많다.
<coughs>
바꾸면 배터리 많이. 그리고 하베스터 이쪽에 가면은 되게
나 시체 봐줄게. 80초.
오겠다. 저기서.
프래그먼트 이쪽 막으러 갈까?
오케이. 아, 자꾸 때리는 소리야.
이거 사운드 보고 진짜 안 좋지.
I bet we'll find something good here.
아우.
아, 사이펀 싸우네.
오케이.
동굴.
확인. 왼쪽 그냥 힐끔힐끔 보면서 사이펀 가자 그럼.
오케이.
근데
깔끔깔끔.
올 것 같기도 한데. 프래그먼트 장비면은 분명 살아남은 최후의 일단 가자.
We have a replicator coming in.
아, 나 가지 말자. 링 반대다. 지금 가서 배터리 다 먹어.
인정.
갈 준비하자. 그래서 싸울 준비하자.
오케이. 아, 목탄 좀 많이 들었어요.
응, 저. 궁 준비.
아, 끝났다, 끝났다.
궁 이쪽으로 쏴봐.
안다.
바로, 바로, 바로. 아, 나이스!
<laughs>
안 돼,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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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갇혔어.
어, 나 글로 못 나가 한대요.
궁이 개 짧은데?
좀 앞으로 많이 가야 돼.
야, 이거밖에 안 갔다고?
일단 in circle 하자. 안 돼, 안 돼. 못 쏴.
괜찮아, 궁 좀 빠름. 궁 길면 사귀겠지? 아쉽네.
근데 나도 애쉬 하면서 그렇게 실수 많이 해.
그러니까 이 거리가 이상해. 잘 안 보여. 내가 리퍼 텔레포트 마냥 잘 보여야 되는데.
나도 그래서. 나도 그 실수 진짜 많이 해, 애쉬 하면서.
아, 우리 팀 저격이구나. 아, 저격총 새끼들.
아, 쟤 죽겠다. 로바 죽는다 이거.
뭐야. 난 오고 있을 줄 알았는데.
와, 이게 여기까지 들어와?
아니, 사이펀에서 올라왔어요. 사이펀에서.
지금 가져야 돼, 거기?
아니, 지금 다 빠진 것 같은데.
No, 괜찮.
이거 윗각 먹어야 돼, 이거 윗각.
아, 근데 푸시 존나 매섭게 하는데?
뒤에 온다고.
어.
네, 지금 이 따라오고 있어요. 한테 그
안 돼, 안 돼. 육각 먹어야 돼, 일단.
와, 개 매섭게 왔다. 지금 나 봤지.
니 방금 너랑 로바 둘 다 죽을 뻔했어.
궁가 있으면서 왔어. 그, 머식.
호라이즌 공.
아,
아, 이런.
아, 윙맨 좀 갈겨줘야 되는데. 자기들까지
아, in circle 해야 되나? 이거 발판 이쪽 각 먹는 게 좋고.
한번 오더 지리는데.
그냥 어디로 가야 될지가 보인다. 아, 저기 있네. 내가 먹겠다. 안 돼, 내가 못 간다. 집 먹자. 집 먹고 막자.
아, 그만해, 임마.
저 친구 저 주격들이라서
지겹네, 지겨워. 우리 팀 뒤에 저기.
배터리 더 줄까? 나 배터리 먹어라.
오케이. 나 아직 많긴 해. 너 하나 챙겨놔.
오케이, 오케이.
나 8개야.
점프해야 돼.
근데 확실히 일본 서버는 차지 라이플 존나 늘었다.
쟤네 존버메타가 심리 쟤는 에펙을 어디서 배워먹고 온지 모르겠는데 저격 개 많아가지고 내가 진짜.
죽이고 싶다.
어우 씨, 멀미 올라오래. 미치겠다.
응?
<laughs> FPS 멀미 올라오래.
<laughs> 쉬러 가도 돼. 난 솔랭 전사라 그래서. 임지훈 같은 겁쟁이가 아니라.
<laughs>
<laughs>
그냥 평생 골드에 살아. 나는 버스 받아서라도 올라가겠어.
이게
아,
아 이거 너무 버스충 마인드.
올라가고 싶으셨구나.
아 이거 너무 버스충 마인드인데? 너무 역겨워.
잘했어. 그거 못 따라온 애들도 그 랜덤키 새끼들은 못 따라오라고 다 못 따라오고 그냥 먹으래도 못 먹고 먹는 것도 실력이라.
맞긴 해. 사실 지금 많이 참고 있어, 나도. <laughs>
참아야 돼.
<laughs>
평소에 나였지. 이미 상대가 죽거나 내가 죽거나.
응.
이거 뛸 준비하자.
올라가?
아, 잠깐만.
어, 괜찮아?
응.
오케이.
오, 아까 그거.
네, 잠깐, 잠깐 조심.
가.
저 한 팀은 왼쪽에서는 뭐 하고 싸우는 거야? 총소리들이 온 건데. 지들끼리 안 싸우고 뭐 하는 거야?
씨. 근데 얘네 좀 한다, 애들이.
오.
<clears throat>
화력이 좀 매서.
아, 조졌다.
하나 갑박, 야, 뭐, 앞에 왔다, 앞에 왔다. 이거 뭐야.
어 아까 바뀌었다. 애쉬 아까 바뀌었다. 또 바뀌었다.
너 일단 살아, 일단 살아, 일단 살아. 눈에 띄지 말고. 아니야, 올라가지 마.
일단 좀 뛸게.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못 살아, 나 살려줘.
오케이, 나 회복하고 갈게.
쟤네들 살려줘. 나 밑으로 내려갈게. 내려가서 살려줘.
오케이.
쟤도 어떻게 탔대? <laughs> 쟤네 살린다. 너도 살려라 이제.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폭탄 야무지게 갖다 인정?
네.
아크가 애쉬한테 3개 박혔나? 2개 박혔나? 아크 야무지게 바뀌었어. 아크스타. 아 하나 떨어졌다.
알았어?
어 하나.
절대 내려가지 마.
와, 와, 헤드 두 방. 개쩔었다.
근데 쟤네도 좀 매섭네. 약간 족밥들만 남은 줄 알았더니 아니네.
왼쪽.
오케이.
못 올라오기만 해.
오케이.
두 명 더. 아, 맞아. 진짜 샷발 개 구데기 됐다, 진짜.
아, 윙맨 잘 쏜다. 와, 윙맨 잘 쏜다.
뭐야. 뒤에, 여기, 내 앞에.
예? 이 자식.
잡았어. 바로 Q 써주고. 계속 못 올라오게 해줘. 위치 찍어줘.
밑에 하나 더 있다.
어.
이걸 죽었네?
아니, 왜 링에 죽어?
다 내려와 꽤.
야, 환태야 왼쪽 아래, 환태 왼쪽 아래.
아, 야, 저기 시체 둘이다.
발전 났네.
아이고, 그거 나 죽이러 갈게. 시체 둘이거든?
아니야, 야, 너 밑에 있어. 한자 너 밑에 뒤에 있다고. 어, 거기 있어. 야, 너 한자 너 뒤에도 있어. 조심해야 돼. 여기 너무 자리 안 좋은데.
그러니까, 죽겠다, 이거.
방갈, 방갈 말았어.
에이라, 이 자식아.
방갈 말았어. 공 써줄게.
오케이.
쟤네 팀 한 명 죽지 않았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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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킬포 먹어야지. 미안하다, 내가 잡았어.
아이, 죽여, 죽여. 편하게 죽여, 편하게.
쟤네 두 명.
핑, 핑, 핑. 여기 2층.
명.
어.
마지막 한 명.
나이스.
와.
윙맨 멀리서 더 잘 가는 거야.
윙맨 잘 쏜다.
윙맨은 감성이지.
Apex Champions.
노바 왜 이렇게 뚱뚱해 보이지, 저거?
잘했어요.
아니, 저 스킨 괜찮지 않냐 근데?
나도 저건 샀어요.
아니, 저거는 살만한 것 같은데 저 스킨.
그래? 아줌마 같은데?
아씨.
근데 저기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서는 가장 괜찮아가지고 제가 로바는 아니지만 이상하게 저거는 샀어요.
뭐.